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주님의 은혜를 인정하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택하시는 하나님, 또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가질 것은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그 사랑을 나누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이 땅에서 높임받도록 세워주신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어제 이야기를 전달했던 동일한 청중들에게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어제 말씀을 처음 시작할 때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표현했던 부분을 다시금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호칭이 변경되어졌습니다. 이 호칭은 청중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믿음의 백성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줍니다. 바울은 복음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다는 것은 구약에서 우리에게 구원자로 오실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예언에 나온 그분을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십칠 절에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로 보내신다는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언을 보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고통당하시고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사람들은 안식일마다 외울 정도로 선지서의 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막상 그 문제가 눈앞에 왔을 때 눈뜬 장님처럼 그분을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말씀으로 오신 예수가 죽음으로 이십구 절 말씀처럼 구약에 기록된 예언이 성취되어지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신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사십 일 동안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도 보면 오늘 바울이 말한 것처럼 두 부류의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믿는 자이지만 눈앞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증인된 삶을 사는 자입니다. 교회의 연수가 많아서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사랑과 교제도 잘하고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말하는 것을 보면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실상은 교회의 연수는 길어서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뿐입니다. 제 생각에는 예언서를 줄줄 외웠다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보내신 구주임을 알면서도 그분이 자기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무엘 하 삼 장을 보면 사울이 죽은 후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를 통일하기 전에 나라가 분열되어져 있었습니다. 이스보셋은 전 왕인 사울의 아들로 분열기 때 북쪽 지파들의 왕이었습니다. 사울이 블레셋의 공격을 받아 죽을 당시 사울의 아들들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았습니다. 남쪽에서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자 사울 군대의 장수였던 아브넬이 사울 왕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북쪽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분명 사울 다음 왕으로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주셨는데 사울 사촌인 아브넬은 왜 처음부터 다윗에게 가지 않았을까요? 아브넬은 사울의 집안에서 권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 왕의 군 사령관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 사실을 알면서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인정하면 지금 본인이 누리는 모든 것을 내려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권세로 사울의 첩을 욕보인 다음에 왕인 이스보셋에게 싫은 소리를 듣자 뒤늦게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아브넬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계획을 겉보기에는 그것을 믿지만 그것을 무시하고 자신을 위해서 자신이 원하는 행동을 하며 살다가 자신의 위치가 힘들어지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미가 아닌 그래도 내가 군사령관이었는데 대우를 받겠지 하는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며 다윗 편에 섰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신앙의 겉모습은 있지만 주님을 인정하는 신앙을 갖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뭘 했고 내가 뭘 잘해서 하나님의 뜻이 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증인된 삶은 내 모습이 높아지고 드러나며 내 상황에 따라 주님의 이름이 이리 옮겼다가 저리 옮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주님이 인도하시고 운행하고 계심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사람이 전도되어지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주님이 그 마음에 믿을 수 있는 마음을 심어주신 것입니다. 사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잘 운행했기 때문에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축복하셨기 때문에 잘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역 모임이 잘 되고 은혜가 있는 것은 내가 좋은 리더자여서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모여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때 주님이 모인 구역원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잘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내가 잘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조건 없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는 지금 무엇이 보이십니까? 나의 열심이 눈에 보이십니까? 아니면 나를 통해 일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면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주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해서 내가 이만큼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교회 사역도 하고 세상에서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오렌지 한인교회 성도님들은 어디를 가든지 나의 모습을 통하여 일하시는 주님을 인정하며 한없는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